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영상학과에 재학 중인 오세영이라고 합니다. 일단 많은 학교들도 그랬겠지만 이천이십 학년도 일 학기는 대부분 이제 대학들이 온라인 강의로 진행되었는데요. 어, 저희 학교 또한 성균관 사이버 대학교로 좀 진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예대 소속이라 그런지 일단 실기 수업도 굉장히 많았고 또 교양 강의도 있었기 때문에 온라인 강의에 대한 이런 장단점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인터넷 강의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고자 했던 저의 한 학기, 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저는 이십이 학점 수강, 대외 활동 두 개, 경제활동 하나, 그리고 언어 공부까지 총 네 가지의 활동을 했었어요. 솔직히 이번 학기가 인터넷 강의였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병행하는 게 좀 현실적으로 가능을 했던 것 같고요. 어, 저는 비대면인 수업을 최대한 활용해서 교통 시간을 아껴서 다른 일을 좀 많이 하려고 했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규칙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는 저도 밤낮이 막 바뀌어서 하-, 학교 생활을 하는 게, 인터넷으로 학교 생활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일단 개강을 하는 그 삼월부터 일단 기상 시간을 딱 정해놨었어요. 저는 최대한 아침 열 시 아니면 그 전에는 꼭 일어나려고 했고, 그리고 열두 시 전에는 꼭 잠자리에 들려고 했었습니다. 대부분의 수업들이 녹화 형식이라 저희가 출석 체크를 했었어야 했어요. 그래서 이걸 일주일 안에 하면 되는, 월요일에 수업이 열리면 까먹기 전에 무조건 영상을 하나하나 다 스트리밍 하는 걸로 저희 한 주가 시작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절대 지각을 하거나 출석을 놓치는 일이 전혀 없게 돼요. 저는 일단 총 여덟 과목 중 세 과목을 제외하고 대부분이 이론 수업과, 어, 교양 수업이었기 때문에 인터넷 강의로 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효과적이고 좋았던 것 같아요. 수업을 들을 때 피피티를 올려주시지 않은 교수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교수님들이 영상을 올리시면은 영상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피피티 내용을 타이핑하는 걸로, 어, 수업 듣는 거를 일단 시작을 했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을 똑바로 들으면서 교수님들이 말하시는 내용들을 녹취하면서 부연 설명을 그 피피티 내용에 달듯이 해서 저는, 어, 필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실수업이면 이제 필기를 놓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게 온라인으로 듣다 보니까 내가 놓친 부분에서 일단 여기 정지를 시켜놓고 필기를 정리하고 다시 듣는 형식으로, 그래서 한 번 수업을 듣는데 한 시간짜리 강의면은 한 시간, 한 길면 두 시간까지 들었지만 다시 수업을 들을 필요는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바로 저의 대외 활동입니다. 저는 총 이번 학기 두 가지 대외 활동을 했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어, 삼성 모니터 서포터즈를 했었습니다.
일단 제가 영상을 전공하면서 마케팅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이거를 찾아보니까 학교에는 마케팅 관련한 수업이 두 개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대외 활동을 하면서 실제로 삼성에서 근무하시는 실무자들과의 멘토링도 하고, 그리고 하나의 이제 제품을 주는데 그 제품을 계속해서 저희가 이제 마케팅을 하고 광고하고 홍보하는 역할을 계속 했었습니다. 또 다른 활동은 링크 서포터즈라는 활동인데, 일단 제가 사회 문제를 고등학교 때부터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 이러한 것들을 이제 실제로 해볼 수 있고 뭐 좀 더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는 이런 북한 인권 단체에 제가 함께 하면서 다양한 영상도 만들고 실제 온라인 전시회도 진행을 하면서 이제 많은 경험들을 하게 되었어요. 세 번째, 내 경제활동. 일단 대학생들한테 경제활동이라고 하면은 이제 아르바이트나 과외 같은 거를 얘기를 하는데요. 최대한 저희 학교 생활에 지장이 없도록 하는 과외가 저한테는 가장 효율적인 경제활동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하면서 저도 많이 배우고 알아갔기 때문에 어, 중요한 경험 중 하나로 저의 한 학기에 포함시킬 수. 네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언어 공부입니다. 제가 중학교 때부터 제대로 하고 싶었던 공부가 있는데 어, 바로 중국어예요. 제가 중국어를 배울 기회가 정말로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이번 온라인 강의가 되는데 바로 중국어 학원을 수강을 하게 되었어요. 물리적으로 가서 배우는 것도 좋지만 저는 온라인과 실강 수업을 같이 병행할 수 있는 그런 학원을 찾아서 수강을 하게 되었습니다.
的话， 去上海旅游。
이렇게 핸드폰으로 먼저 보고 미리 이번에 가서 수강할 내용들을 먼저 이제 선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앱을 지원을 해주는 학원이었는데요.
听 说假期车票不好买。
이 수업을 먼저 듣고 그 다음에 학원에 내가 원하는 날을 신청을 해서 학원에 가서 수업을 실제로 듣고 이제 어 얘기도 하고 복습을 할 수 있는. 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 한 학기의 평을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학교에서 배우지 못한 부분들을 사회를 교실 삼아 배운 학기라고 저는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수업을 통해 배우는 부분도 굉장히 많겠지만 실제 이제 사회에서 내가 경험하면서 배우게 되었던 것들이 저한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실기 수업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것이 다 좋았다고 말은 할 수 없지만 그래도 그 부족했던 부분들을 제가 남는 시간에 찾아서 썼기 때문에 저는 이번 한 학기 도전적인 그런 학기가 되었던 것 같아서 정, 절대 기억에서 잊혀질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러한 시국이 얼마나 더 계속해서 진행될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모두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는 한 학기 또는 다음 학기가 되길 바라며 지금까지 성균사이버대학교 학생의 일 학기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